네, 안녕하세요. 씨팸 친구들.
친구들!
네, 반갑습니다. 오늘의 컨텐츠는 뭐죠, 흥균씨?
반갑습니다. 오늘의 컨텐츠는 이제 저희가 여성 게스트 분을 또 이제 모셔봤는데요.
그렇죠, 그렇죠.
이제 제가 이제 좀, 왜 이렇게 짠 것 같아? 여성 게스트 분을 몰카를 진행하면 어떨까 해서 그래서 저희가 한번 짜봤어요. 네, 이따 뵙겠습니다.
사운드 채워줘.
야, 미유라, 니 화면빨 잘 맞냐? 너 저기 가운데 가 있어. 저 의자 땡겨갖고. 어? 아, 이거 맞추려고. 그 의자 땡겨갖고. 저. 뭘 말하고 싶은데?
아니, 얘가 구도를 못 잡고 있는데 게임 스트리머라고 하지만 기본적인 정보는 알고 있어야 얘가 나중에 야방을 해도.
있을 거 아니야. 우리 컨텐츠 망했지. 두 번째, 동희는 그것도 모르지. 빨리 파악해서 그걸 본인의 무기로 만들어야 되는데 못하고 있잖아.
처음부터 잘한 사람이 어딨냐?
그래도 1년 정도 했으면.
아, 뭐 별것도 아닌 거 그렇고 진지하게 얘기하냐? 미유리도 왔는데. 야, 미유리 불러놓고 씨, 미유리 무한하게 그렇게 얘기하면은, 야, 미유리 입장에서 뭐가 되냐? 어? 별것도 아닌 거 갖고 별것도 아닌 거 갖고. 아, 갑자기 기가 막혀 코가 막혀 진짜 짜증날라고 하네. 진짜로 짜증나는 게 너 진짜 내 옆에 조롱박 있으면 존나 맞았어 진짜로.
뭐라고?
내 옆에 조롱박 있으면 너 존나 때렸다니까 진짜로.
<laughs> 아, 잠깐만, 나 잘못 들었어. 조롱박?
어. 아, 진짜 웃자고 하는 소리가 아니라 진짜 진지하게 얘기하는 거야.
조롱박이 뭔데? 아, 조롱박. 아, 조롱박이 뭐냐고.
조롱박이 뭐 조롱박이 뭐야, 대롱대롱 매달리는 게 조롱박이지.
아, 어이가 없네. 조롱박?
야, 니도 그냥 말해. 형 제 옆에 있었으면 파리채 존나 때렸다고 이렇게 말해 그냥. 아, 존나 웃어. 기분 나쁘게.
기분 나쁘라고 웃는 거 맞아.
니 미율이 없으면은 나랑 둘이 있을 때 싸울 때 어떻게 해?
나 예전처럼 하진 않잖아 이제.
니가 니 춘천에 불주먹이라고 얘기하잖아 니가. 이 새끼 존나 웃네.
<laughs> 형, 진짜 진지하게 내가 춘천에 불주먹이라 그랬어?
뭐야, 진짜다니까? 니 항상 나랑 싸울 때마다 불주먹이라잖아. 아, 짜증나니까 갑자기 짜장면 먹고 싶네.
난 짬뽕, 난 짬뽕.
짜장면 먹을래? 아, 야, 아이스 하나 더 뽑아봐. 그냥 부어버리게 그냥. 아. 얘가 근데 기분이 나쁜 게 내 얼굴 보고 계속 빡이더라고.
웃기게 생긴 걸 어떡하라고.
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되게 꼬치 잡는다니까, 미유라?
아, 진짜 웃긴 걸 어떡하라고. 형도 내 얼굴 보고 웃을 때 많잖아.
아, 그래, 내가 오늘 좀 짠 거 같긴 해. 미유라, 니가 웃으면 내 입장이 뭐가 돼? 아, 근데 이거 진짜 싸가지 없다 진짜. 바가지 없나 진짜?
싸가지 바가지? <laughs> 갑자기?
미유라.
왜? 바가지 저기 있네.
아, 싸우지 말자.
싸우고 있잖아.
아, 진짜 근데 지금 뭐라고 해야 돼?
뭐래?
아, 뭐라도.
아니야.
아, 진짜, 진짜
아니야. 왜 그래? 아, 하지 마, 진짜.
아, 죄송합니다.
아, 진짜. 하지 말라고.
아, 진짜.
아, 빨리 일어나라고. 일어나라고.
아, 진짜.
아, 진짜 하지 말라고. 일어나라고, 빨리. 아, 일어나, 일어나.
아니, 근데 진짜 진짜 어떡해요?
아, 빨리 일어나.
진짜 어떡해요?
다시 던져. 아, 빨리 일어나.
아, 다시 걸려.
다시 던지고 일어나.
아직도 빡쳤어?
기분 나쁜 건 나쁘지.
아, 나 씨발. 아, 일로 와봐. 근데 진짜.
왜?
야, 뭐가 불만인데?
아, 하지 마.
뭐가 불만이야?
아, 누나 오셨잖아요. 하지 마요.
어? 아, 뭐가 불만이야?
형, 하지 마요.
아, 어쩌라고. 아, 아, 일단 의자 뒤로 밀어봐.
아, 형, 아, 하지 마요.
아, 너네 일로 와봐. 그냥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아, 미리 너 저기 있어. 아, 너 저기 있어. 저기 있어. 저기 있어. 아, 저기 있어. 아, 너 저기 있어. 저기 있어. 저기 있어. 아, 니 저기 있어. 빨리.
하지 마요.
아, 저기 있어. 빨리. 아, 너네 여기 딱 서봐. 다 서봐. 다 서봐 그냥. 야, 아, 우선 일단 씨발. 일어나. 일어나. 얘네 몰카야.
뭐야, 내가 여기다가 오빠 친구까지 만들어줬잖아.